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타임즈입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오후 여섯 시 이십 분이고 비트코인 현재 이천이백구십만 원대 상당히 세게 반등이 터졌죠. 그래서 네 시간 봉을 보시면은 이전에 이제 쭉 떨어졌던 구간을 거의 다 메워놨기 때문에, 자, 이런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떨어졌던 걸 다 메워놓은 경우에는, 자, 이제는 좀 방향을 좀 돌리는 이런 식의 움직임도 앞으로 좀 충분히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반등은 좀, 어, 상당히 좀 긍정적인 그런 기운도 느껴지는 게 맞습니다. 아, 왜냐면은 이게 충분히 떨어질 수 있었는데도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었는데 일 차, 이 차 하락을 어, 들, 들어갈 수가 있었는데 그런 추가 하락 없이 마치 여기가 마지막 바닥인 것 같은, 어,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이, 이 구간에서 방어를 상당히 좀 세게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물론 잡코인들 위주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지만은 여기 보시면은 솔라나가 있죠. 어, 솔라나도 이렇게 지금 여기서 바닥을 만들어주는 그림이 나오게 되면은 이런 거는 좀 만약에 추세를 위로 돌린다 그러면 좀 강하게 이렇게 위로 칠 수도 있거든요. 알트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솔라나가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은 이거는 상당히 조금 어느 정도 우리가 찐반으로도 받아들일 수가 있는 그 정도의 모습의 시작권, 그러니까 제대로 된 반등의 시작 부분에서 나오는 이제 형태가 지금 나오고 있다. 물론 이때는 반등 나오는 척 했지만 이제 추가적으로 빠졌지만은 통상적으로 하락의 세기가 큰 경우에는 그냥 옆으로 빼다가 한 번 더 빼는 이런 식의 두 번, 세 번 더 빼는 이런 경우가 많이 나왔는데 지금은 일단 이게 안 나오고 어, 살짝 좀 올려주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알트들도 전반적으로 조금 올라가고 있는, 상승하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어, 오늘 장이 좀 진행이 되고 있고, 이 구간에서 힘차게 반등을 주면서 십육 점 육 케이까지 찍어주고 지금도 쉽사리 죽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게 두 시간 봉인데 이 비트코인이 여기서 저점 갱신을 하고 나서 거래량은 딱히 이 구간에 비해서는, 어, 눈에 띄는 거래량은 아니었거든요. 그렇지만 이 구간에서 이렇게 쌍바닥을 찍어둔 이후에 상당히 강하게 올리는 이 모습 자체는, 어, 큰 이슈도 없었고 어떤 뭐, 어, 머스크의 트위터라든지 창펑자오의 어떤 트위터라든지 이런 내용도 전혀 없이 이 구간에서 그냥 갑작스럽게 이렇게 빔을 쏘면서 올렸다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이런 식으로 몰려있는, 여기 쭉 보시면은 이렇게 쭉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하면서 롱 물량이 많이 청산이 됐었고 이후에 이런 구간에서는 또 추가적인 하락을 보면서 숏을 많이 잡겠죠. 근데 그 숏을 한 번에 이런 식으로 터트리면서 보시면 이 빨간 라인이 숏 청산 물량이고 이 녹색이 이제 롱 청산 물량인데 여기서 들어올리고 일 차 더 들어올림으로써 숏 청산이 상당히 많이 일어났다. 결국에는, 어, 메인 주포 세력들이 이렇게 몰려있는 숏을 좀 한번 터트리기 위해서 또 반전을 주는 그런 숏 스퀴징에 의거한 상승이 아니었겠냐, 아, 우리가 그렇게 좀 분석을 해볼 수가 있고요. 누구나 하방을 보기 때문에 그 반대로, 어, 또 상방을 터트려 버리는 아마 이제 그런 움직임일 수도 있고, 여기가 바닥이기 때문에 더 이상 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의 방어력을 보여주면서 이런 식으로 이 구간대, 어, 어느 정도 이제 십오 점 오 케이 근처만 오면은 이제 반등을 좀 찍어주는 이런 모습이 나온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이 바닥이냐 완전히 땅바닥을 다졌냐라고 보기에는 어, 여전히 좀 의심은 있죠. FTX의 잔재들이 좀 더 터질 수도 있고, 제네시스 트레이딩의 파산 문제도 아직은 걸려있고, 솔라나가 이제 unstaking 되는 그런 물량도 어, 부담이 여전히 시장에는 그런 문제들이 남아있는데, 지금 반등이 나온다고 해서 이거에 찐반이다라고 단정 짓기는 어렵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한 방 정도 더 위로 쏘는 게 마지막 빔이다. 일 파, 이 파, 삼 파. 보통 위로 이제 올려칠 때 여기도 보시면 일 파, 이 파, 삼 파를 올려 찍고 이런 식으로 죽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어, 이거에 좀 작은 버전이 여기서 나오는 거고, 거래량 자체도 작으니까 어, 그럴 경우에는 일 파 여기 쐈고 이 파 쐈고 삼 파 정도 쏘게 되면은 이제 요 정도 구간이 들어가면서 이제 숏을 들어갔을 때 좀 크게 먹는 어, 그런 구간이 나올 수도 있겠다. 어, 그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어, 롱의 힘이 아직 죽지 않고 있다. 아, 그렇지만은 여기가 꼭지점인지는 정확하게 우리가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조금 이제 긴 호흡으로 숏을 진입하고자 한다라고 하면은 어, 요 구간에서부터 조금씩 좀 모아가다가 어, 요, 요 정도 구간까지 십육 점 팔에서 십육 점 구 라인까지도 어, 강하게 치면 칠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아마 윗꼬리 심하게 달면서 밑으로 빠지고 여기 산 하나 그려주고 여기 안테나 하나 꽂아주고 어, 내려가는 이런 형태로 좀 나오지 않겠냐, 그렇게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왜냐면은 아, 지금 구간에서의 반등이 어, 나와봤자 좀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한계는 일 차적으로 저항선이 여기에 걸려 있거든요. 여기 고점자리, 여기 고점자리가 십칠 케이입니다. 정확하게 십칠 케이에 대한 저항이 있다. 아, 이 비트는. 여기서부터 이제 십오 점 오 케이에서부터 쭉 이제 올렸지만은 어, 진짜로 맥시멈으로 올렸을 때 십칠 케이 정도 찍어주고 이렇게 조금 빠지는 그림. 올린 거의 절반 정도가 빠졌을 때, 어, 이제 한 십육 케이 정도까지 또 밀렸다가, 아, 십육에서 십육 점 이삼 요 정도 라인까지 좀 밀렸다가 옆으로 빼다가 이제 위로 갈 거냐 아래로 갈 거냐, 아, 이런 방향성이 또 나올 수가 있어요. 아래로 갈 경우에는 또 저점 갱신이 되는 거고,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횡보하다 아래로 갔기 때문에 저점 갱신이 지금 터진 거죠. 저점 갱신하고 나서, 어, 보통 저점 갱신이 들어갔을 때는 좀 물량 폭탄이 좀 쏟아지기 마련인데, 어, 다행히 이번에는 그런 물량 폭탄이 쏟아지지 않았고 오히려 반등이 좀 세게 터지고 있다. 아, 그렇게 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번 반등은, 어, 조금 몰아놓은 숏 물량, 이때와 같은 패턴이죠. 여기서 이제 열두 시간 봉 기준으로 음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찍어주고 양봉 마감을 해주고 조금 이제 우상향 추세로 갔는데, 어, 여기서도 일, 이, 삼, 사, 오, 여기서는 이제 다섯 개 정도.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이제 요 라인의 하락 추세와 요 라인의 하락 추세가 우리가, 어, 좀 비슷한 추세로 좀 볼 수가 있겠다. 이후에 나오는 반등, 이후에 나오는 반등을 또 좀 비슷한 프랙탈로 우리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요때랑 좀 비슷한 패턴으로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 아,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 어느 정도 좀 충분히 내려온 구간에서의 숏 스퀴징성 이제 롱 반등이 또 강하게 터졌다는 점, 어, 요것도 좀 상당히 비슷한 패턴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당시에도 반등을 주고 나서 이 당시에는 저항이 이 자리에 있었죠. 이 저항 자리가 이제 십칠 점 일 케이 저항이 좀 강했기 때문에 어, 마찬가지로 이 구간에서도 십칠 케이를 뚫지 못하고 제대로 뚫지 못하고 어, 하방 움직임이 쭉 이제 나왔다는 점, 어, 그런 거를 좀 감안해 봤을 때 아마 이번에도 어, 지금 구간 네 시간봉 기준으로 여기서 양봉 세워주지 못하면은 양봉 세워도 그게 마지막 양봉일 수 있고요. 어, 이런 식으로 빠지는 양봉이 될 수가 있고, 여기서 음봉 마감으로 이렇게 빠지면서 진짜 힘없이 또 흘러내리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그랬을 때는 이렇게 좀 쌍바닥을 찍고 들어올리는 이 움직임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또 갈 수도 있거든요. 이게 사실상 이런 식으로 내려가기 전에 올리는 움직임은 여기서도 나왔고, 올려놓고 빼죠. 어, 올려놓고 빼는 이런 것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찐반이니 아니면 하락을 위한 이제 다이빙대를 만든 거니, 이거는 우리가 조금, 아, 좀 백 퍼센트 확신은 할 수 없다. 여전히 시장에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좀 단기적으로, 어, 이런 삼 분봉이나 오 분봉 기반으로 좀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보면 어느 정도 양봉 나오다 음봉 이렇게 빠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올리다가 올리다가 결국에는 이 거래량 터진 이 꼬리까지 못 가고 못 가고 이런 식으로 빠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어, 비트가 상당히 어느 정도 조금 그 고가권에서 놀고 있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이런 식으로 좀 빠질 위험도 있고, 여기까지 반납을 할 수도 있는 위-, 위험도 있고, 돌파 상승 나올 가능성도 있지만 돌파 상승을 나왔다 하더라도 다시 내려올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위치가 아니겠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섣불리 추격 롱을 이런 자리에서 많이 오른 자리에서 어, 비트 찐반이야 이제 십팔 케이 갈 거야 하고 롱을 쳤다가는 이런 하락을 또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손익비적으로는 좀 숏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는 게 어, 맞지 않나. 이 구간에서도 한 방 쏘고 이렇게 내리죠. 어, 여기서도 한 방 쏘고 이런 식으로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이제는 조금 어느 정도 좀 한 방 정도 더 쏘면은 숏 자리가 나올 수 있고, 아니면 지금 구간도 어, 어느 정도 좀 충분히 좀 빠질 수 있는 그런 그림을 또 그리고 있기 때문에 아, 이제는 조금 너무 많이 올랐다, 아, 이런 좀 경각심을 갖고 투자하는 게 맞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alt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올라가는 척을 했지만은 사실 조금 제대로 된 근본 코인들 중에서 도지 말고는 좀 제대로 힘을 쓰는 게 없죠. 지금 여전히 어, 조금 약간 비트 위주의 상승이 나왔었고, 그렇다고 해서 뭐 비트코인 dominance도 확 끌어당겨 올려면서 강하게 치고 올라가냐, 그것도 아닙니다. 지금 dominance도 지금 빠지고 있어요. 결과적으로 이제 dominance가 빠지게 되면은 이 비트코인의 위주의 이제 자금이 아니라 좀 alt 위주로 또 자금이 들어간다, 우리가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이게 잡코인 위주로 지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딱히 또 alt 위주로 간다, 뭐 이더리움이나 이런 어떤 뭐 리플이나 이런 좀 굵직한 alt들이 지금 움직여주고 있지는 않다. 아, 여전히 좀 잡코인 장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비트 따라서 반등이 잘 나와줬긴 한데, 과연 이 구간에서 지금 음봉이 하나 껴있거든요. 네 시간 봉으로 음봉을 껴있는데 직전의 패턴으로 봤을 땐 양, 음, 양으로 올리고 음봉 하나 섞어주고 양으로 또 올리는 이런 패턴이 나올 수도 있고, 어, 이 구간에서 힘을 제대로 못 받는다라고 하면은 조금 이제 또 흘러내리는 움직임이 나왔다가 어, 오히려 쌍바닥을 다져주는 게 조금 제대로 또 들어올릴 수 있는 그런 밑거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쌍바닥을 그려주게 되면은 한번 좀 제대로 연말랠리 십이월에 한번 쏴줄 수 있는 그런 그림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여전히 판테라 캐피털 역사가 반복된다면 비티씨 십일월 말 십일월 삼십일에 바닥을 찍는, 어, 그런 반감기 사이클 이제 사백칠십칠 일 전에 나타나는 그런 이제 찐바닥이 십일월 삼십일에 나올 수도 있다. 어, 그런 분석의, 어, 토대로 본다라고 하면 여기서 한번 올려줬다가 어, 한번 눌러주면은 십일월 말 되겠죠. 십일월 삼십일일 정도 되면은 어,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랠리가 십이월에 한번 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쌍바닥 패턴도 조금 이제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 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비트가 그나마, 어, 추가적인 시장의 쇼크나 추가적인 하락이 없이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은 좀 긍정적이다. 어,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 다만 그게 이제 장기적으로 이제 우상향 추세로 들어가려고 하는 건지, 어, 한번 번지 점프대 만들고 밑으로 다이빙을 한번 더 하려고 살짝 올려놓은 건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다. 어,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전히 시장의 불안감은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접근, 어, 단기적인 접근으로, 어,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상승 마감을 해줬죠. 어, 일 점 삼 퍼센트. 어, 지금 이번 주에 이제 추수감사절이 있어서 목요일은 또 나스닥 휴장입니다. 나스닥 휴장이고 금요일도 좀 빨리 이제 나스닥이 문을 닫기 때문에 뭐 큰 변동성은 없을 것이다. 아, 줄줄 조금 이제 뭐 옆으로 빼거나 좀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라고 예측을 했지만은, 빠지다가도 가격 방어를 해주면서 쭉 들어 올려주는 움직임 자체가, 아, 일단 이런 움직임이 나왔다라는 걸 봤을 때 여기에 저항이 지지죠. 여기 지지가 상당히 좀 강하다. 만 천오백 포인트 지지가 상당히 강하다는 걸 알 수 있고, 여기를 기반 삼아서 나스닥도 아마 이런 식으로, 어, 좀 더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주지 않겠냐, 아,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특히나 소매주가 상승을 주도했다는 점이 좀 고무적이죠. 베스트바이, 미국의 대표적인 전자제품 소매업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내년도 전망치조 상향 조정을 했다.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십이 퍼센트가 이제 급등을 하면서 어, 약간 이제 미국 증시의 상승을 조금 이끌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소매주뿐만이 아니라 나스닥 기반의 어떤 이제 기술주들도 마이크로소프트도 좀 올랐고, 알파벳, 아마존, 테슬라 이런 것도 조금 이제 반등이 나왔다. 그래서 이제 나스닥도 좀 상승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번 주는 뭐 나스닥도 큰 움직임 없이 저 정도에서 좀 횡보를 하지 않겠냐. 추수감사절 연휴를 맞아서 목요일에 휴장하고 금요일에 조기 폐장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 정도 라인에서 어느 정도 옆으로 빼는 움직임이 나올 것이고, 비트 같은 경우에는 모두가 숏을 바라보고 숏을 잡았을 때 그 숏을 한번 짜주는, 어, squeezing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squeezing 끝에는 다시, 어, 또 이제 롱이 쌓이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상방에 대한 희망감을 주면 또 여기서 롱을 막 올라타는데, 어, 여기서 롱 잡으면 이제 그 롱 죽이는 숏이 또 한 방 하방으로 좀 터질 수가 있어요. 이 구간에서처럼, 여기처럼 말이죠. 이런 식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튕겨져 올라가는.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 좀 내려갔다가 다시 튕겨져 올라갔다가, 어, 이런 식으로 좀 빠지다가 어, 옆으로 횡보하는 어, 이런 장세가 또 나오지 않겠냐, 우리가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도 어, 일단 최근에 잡코인 장세라고 말씀드렸고, 최근에 뭐 스토리지라든지 그런 거 이제 말씀을 드렸고, 어제도 썬더코어, 위믹스, 아더, 칠리즈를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일단 위믹스는 어제 이천이백사십 원대에서 이런 대량 거래량이 바닥에서 터졌기 때문에 좀 더 어, 우상향 추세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고, 오늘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물론 비트가 올라갔으니까 다 올라가는 건 맞는데, 아, 그래도 이제 위믹스가 어제 가격 대비해서 오늘도 어, 이천삼백이십 원대 추가적으로 조금 올라가주면서 어, 일봉상으로도 뭐 사실상 크게 보면은 여전히 좀 바닥권이 아니겠냐, 아, 그렇게 볼 수가 있고, 유의가 해제되는 시점에서 한번 유의 해제 축하 빔이 위로 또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이 좀 살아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썬더코어도 어제 영상에서 오 점 영일 원 어, 요때 이제 말씀을 드렸고, 아이큐 얘기를 드리면서 아이큐가 이제 이름을 바꾸고 쐈기 때문에 이 썬더코어도 이제 원래 썬더 토큰이었고, 어, 썬더코어를 이름을 바꾸고 요 구간에서 어, 조금 상승이 나오면서 오늘 이제 오 점 삼오 원까지 조금 올라온 모습이죠.
에브리피디아에서 이렇게.
어, 그래서 여전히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지 않겠냐. 아, 물론 비트가 좀 잘 이제 지금 자리를, 어, 유지를 해줘야지 알트들도 이제 추가적인 펌핑이 나오는데 조금 좋은 환경이 될 수가 있겠고, 아더, 아더도 지금 바닥에서 좀 큰 펌핑이 없었기 때문에 요 정도 피뢰침 정도 하나 세워줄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피뢰침 세우고 다시 내려오는 요 정도 무빙이 아더도 이제 조금 차트가 좀 만들어지고 있다. 한번 쏠려고 지금 밑에서 이제 거래량도 여기서 이제 좀 들어왔고, 어, 딱딱 들어와줬고, 어, 요런 식으로 한번 쏘는, 쏘고 죽는 그림, 요런 거 이제 나올 수가 있겠죠, 아더. 그 다음에 이제 칠리즈도 일봉상으로 오늘 양봉 마감 쳐주게 되면은 여기 바닥으로 해서 한번 요 정도 급의, 요 정도 급의 반등, 요 정도 급의 반등 주고 요렇게 또 죽는, 어, 요 정도 반등은 좀 노려볼 수 있지 않겠냐. 어, 월드컵도 개방을 했기 때문에 어, 그런 좀 기대감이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알트들도 사실, 어, 너무나 많이 빠졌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인 거는 맞는데, 좀 더 알트들이 힘을 내주려면은 비트코인이 골판 구간을 좀 넘어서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을 때 알트들도 좀 추가적인 상승이 더 좀 잘 나올 수가 있겠다. 어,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골판 걸 넘어줘서 매물대를 넘어주고, 어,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한다라고 하면은 알트들도, 어, 한 번씩 좀 튀겨주는, 어, 그런 그림이 조금 나올 수가 있겠다. 아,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전히 FTX 파산으로 인한, 어, 추가 여파가 시장에 조금 이제 불안한 기운을 조성하고 있는 게 맞는데, 그 가운데에서도 제이피모건 쪽에서는 어, FTX 파산은 암호화폐 생태계에 긍정적이다. 그러니까 어차피 터져야 할 문제였다라고 한다면은, 어, 그냥 이런 조금 더 확실하게 이제 좀 바닥권에서 터트려가지고 나중에 잘 올라가고 있을 때 이런 게 터진다라고 하면은 어, 괜히 또 이제 더 짜증이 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같은 구간에서 결과적으로 이제 터져야 될 문제가 터졌기 때문에 어, 이 FTX 파산 사태가 규제 프레임워크 마련이라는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가 될 수 있다. 아, 그렇게 얘기를 했고, FTX 붕괴로 인해서 암호화폐 생태계가 좀 더 기존 금융권에 가까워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 아, 이런 또 그나마 이제 긍정적인 어, 분석을 내놨고, 또한 장기 물량의 비중이 굉장히 좀 증가를 했다. 그래서 이, 삼 년간 이동하지 않은 비트코인 물량이 일에서 삼 개월간 이동하지 않는 비트코인의 물량을 상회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이거는 이제 비트 가격이 바닥에 가까워졌다라는 신호다. 아, 이런 또 on-chain 분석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장기 물량과 단기 물량이 역전되는 이 데드 크로스가 나올 때, 여기서 팍 데드 크로스 나왔을 때 쭉 올라갔고, 여기도 지금 좀 있으면 얘네들이 만나면서 이런 식으로 크로스가 나온다. 아, 크로스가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또 상승이 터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이 좀 이제 바닥권이 잡혀가는 그런 구간일 수 있다. 아, 그런 분석이 되겠죠. 또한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창업자 캐시우드 같은 경우에도 비트코인 가격은 이천삼십 년에 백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다. 아, 특히나 이 비트코인은 진정한 화폐 혁명이고 달러를 기축통화로 사용하지 않는 국가에선 매우 중요한 보험이나 마찬가지다. 어, 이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 또한 창펑자오 바이낸스 씨이오 같은 경우에도 암호화폐 산업 복구 펀드 조성을 위해서 아부다비에서 투자자들과 회동을 지금 가졌다. 아, 이런 뉴스가 나왔죠. 그래서 이런 중동 지역에서 이런 회담을 가졌다. 아부다비는 아랍에미레이트의 수도죠. 어, 이런 수도에서 이런 회동을 가졌다. 특히 이제 그러면 중동 머니들이 또 바이낸스 쪽이랑 엮여가지고 이런 산업 회복 기금을 조성한 다음에 그걸로 어떤 이제 솔라나라든지 예를 들면 이런 이제 어떤 가능성 있는 프로젝트들에 대한 투자가 또 대거 들어간다라고 한다면은 어, 이거를 시점으로 해서 비트코인의 좀 강한 또 반등 랠리가 좀 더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또 들어갈 수도 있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조만간에 이, 어, 이 펀드의 규모와 지원할 프로젝트 등 세부 내용이 공개가 아, 되면서 한번 이제 비트코인 시장에 좀 중동 자금이 좀 들어오면서 이런 펌핑이 좀 나오지 않겠냐, 우리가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전히 FTX 전 세계 삼 위 규모의 거래소가 망했기 때문에 어, 시장에서의 일 등과 이 등의 지위가 더 격상된 게 맞고, 특히 어, 바이낸스가 또 반사 이익을 받으면서 어, 이 비트코인 거래소 시장에서의 독보적인 이제 일 위, 그만큼 영향력이 좀 더 커졌다. 그리고 커진 영향력을 바탕으로 이제 중동의 부호들이랑도 이제 관계를 유지하면서 어떤 좀 더 이제 거대한 자금들을 좀 비트코인 판으로 좀 끌어들이는 어, 그런 역할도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니냐, 어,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이런 어떤 일련의 행동들, 이런 어떤 산업 회복 기금 펀드 이런 게 좀 조성이 되고, 이런 자금이 또 비트코인 시장으로 들어오고, 어, 그리고 또한 내년에는 또 금리의 어떤 상승폭도 좀 줄어드는 그런 시기로 접어들어가고 있죠. 나스닥도 그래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고, 그런 여러 가지 시장 상황을 봤을 때 어, 지금 물론 이번 주 주봉이 마감되려면 아직 시장이, 시간이 좀 남았지만, 아, 만약에 이번 주 주봉이 예상외로 좀 강력하게 올려쳐주는 이런 그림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다음 주 다다음 주까지 해서 이 골을 메워주는 그림도 어 기대를 해볼 수도 있거든요. 어 물론 그럴 가능성이 희박하지만 어 그렇지만 일단은 주봉이 이런 식으로 좀 양봉으로 어느 정도 몸통이 있는 어 양봉으로 마감을 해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이후에 좀 이제 추가적인 상승을 충분히 또 기대해 볼 수도 있는 부분이고, 이 구간에서도 이제 양봉, 어, 주봉상의 양봉 몸통 들어오고 나가지고 좀 어느 정도 상승 랠리가 이어졌듯이 아마 또 그런 변곡점일 수도 있다. 지금 구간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그런 변곡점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다만 지금 좀 단기적인 차트 추세로 보면은 어, 급격하게 오른 감도 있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이 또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좀 빠졌다가 올라가는 어, 이런 그림도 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아무래도 이 상승 추세선의 저점 라인들을 지금 지지하고 가는 형국이기 때문에 이 상승 추세선의 이탈 여부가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계속 이제 딛고 올리는 어, 그런 그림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여기 딛고 어, 이런 식으로 타면서 올라가면은 좀 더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있는 거고, 만약에 여기를 좀 크게 이탈한다, 이런 식으로 팍 이탈하면서 이제 직전에 저점 라인들까지 훼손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내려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 이거는 여기서 반등 한번 줬다가 추세 저항 맞고 여기 상승 추세선에 저항 맞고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그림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이제 숏 움직임에 대해서도 우리가 조금 어, 열어두고 있어야 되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지금 이제 추가적인 상승 물론 가능하긴 하지만은 조금 우리가 이제는 이제 숏 관점으로 좀 봐야 되는 어, 그런 장세일 수 있겠다. 알트들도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잡코들도 펌핑이 지금 웬만한 거 좀 다 나왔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잡코인들도 좀 조심해야 되는 어, 그런 상황이 아니냐, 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어, 나스닥이라든지 이런 것도 큰 움직임은 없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그래도 이제 비트가 큰 움직임을 보여줬고 어, 이런 움직임이 나와주는 게 차라리 낫죠. 변동성이 이렇게 좀 들어와줘야 어쨌든 이제 최대한 조금 그 변동성 안에서 단기적으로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저희 방에서도 현재 이런 식으로 좀 단기 수익은 계속 어, 조금 최대한 좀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삼십일 퍼센트 롱, 숏, 자, 이런 식으로 이십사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 이렇게 수익 챙겨가고 있으니까 어, 굉장히 좀 실력 있는 분들이 의견을 공유하면서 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조금 어, 의견 공유하면서 어, 소통하면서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분석해드리는 차트 내용 받아보시면서 매매하실 분들은 바로 저희 영상 하단에 있는 요 카톡방 주소 백 퍼센트 무료니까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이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추세인 거는 맞습니다. 아직 추세가 깨지지 않았고, 이 추세가 깨지게 되면은 어, 깨진 다음에 한번 반등 주는 구간에서 숏을 진입했을 때 이런 식으로 좀 크게 먹는 구간이 나올 수 있겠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네 시간 봉의 마감도 이런 식으로 음봉으로 끝나게 되면 이제 약간 상승하는 힘이 좀 꺾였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여기도 이제 이런 식으로 바닥 다지고 이런 식으로 올라왔는데 위에서도 마찬가지죠. 위에서도 이런 식으로 천장 다지고 밑으로 빠지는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 가지 조금 가능성이 열려있는 구간이고, 어, 위든 아래든 최대한 어, 좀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을 구간이 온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과도하게 좀 올리는 구간 있죠. 이런 데는 또 숏자리가 나오는 거거든요. 어, 이런 데서 이제 숏도 쳐보고, 또 만약에 이제 위로 심하게 올린다 그럼 이렇게 윗꼬리 달리는 구간에서 숏을 진입했을 때 이런 식으로 또 빠지는 이런 그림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타점들 나오는 대로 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어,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코인 타임즈였습니다.